오늘도 제 최애 운동화 스케쳐스와 함께 버티는 하루를 시작합니다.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이지만 평범한 하루가 쌓여 인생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춥네요. 지금 시간 한 6시 30분 정도 됐나? 일찍 오면 밥도 느긋하게 먹고 오래된 기계를 미리 켜놓아서 열도 좀 올리고 몸도 좀 풀고 나중에 올 분들을 따뜻하라고 히터도 켜두고 그럼 서로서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일하는 작업장입니다. 이렇게 여기를 지나고 나면 요 캐비넷에서 이제 작업용 스케쳐스로 갈아 신어 줍니다. 저에게 이 운동화는 여포의 적토마 같은 존재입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다 보니 발이 아파서 죽을 뻔했는데 이 신발 덕분에 살아났거든요. 자, 신발을 이렇게 잘 넣어놓고 다시 우리 회사가 자랑하는 복지 냉온수기, 아쉽게도 전자레인지 복지, 냉장고 복지는 없습니다. 아쉬운 점이긴 하죠. 간식과 커피, 차 음료는 개인 지참입니다. 내 취향대로 먹고 마실 수 있으니 꼭 나쁜 건 아닌데 그렇죠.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 마시는 에반게리온 에너지 드링크. 처음엔 믹스커피를 들이키다가 핫식스 더킹 포스를 거쳐 지금은 에바에타입니다. 에바에타라 신지. 가만 보면 신지랑 저랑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오늘 할 일도 목표를 센터에 넣고 스위치만 반복해야 하거든요. 자, 이제 아침밥을 먹으러 갑니다. 우리 회사가 자랑하는 최고의 복지, 바로 아침밥 제공입니다. 무료입니다. 따란! 이건 우리 회사의 메르세데스 벤츠를 타고 다니시는 미인 영양사님이 짜주시는 식단입니다. 식단을 하는데 무료라니 굉장한 복지죠. 그리고 준비해온 에바 에너지 드링크를 한잔 합니다. 일은 반복의 연속입니다. 진짜 계속 돕니다. 하루 종일 돕니다. 아침 8시에 시작해서 10시 40분까지 2시간 40분이 첫 타임. 10분 쉬고 다시 12시 40분부터 12시 40분까지 1시간 50분이 두 번째 타임. 점심 먹고 1시간 40분부터 1시 40분부터 4시 30분까지 3시간 50분이 세 번째 타임. 그리고 10분 쉬고 4시 40분부터 7시까지 2시간 20분이 마지막 네 번째 타임입니다. 이 회사에는 2014년 통장에 달랑 15만원 들고 여기에 들어왔었습니다. 같이 들어온 사람들은 한 달도 못 버티고 다 추노했지만 저는 하루만 더 해볼까 하다 보니 어느새 10년이 지나 있더군요. 에어스프레이 도장, 인쇄, OEM, 아세이, 희망을 버려라 아세이, 이게 아니라 아세이는 조립 작업을 말합니다만 다시 생각해보니 희망을 버려라 아세이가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들 그다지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추노하는 사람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그렇게 10년이 지난 지금은 이제 발포기를 잡고 있습니다. 10년이라면 긴 시간 같지만 정말 눈 깜빡할 사이입니다. 하루만 더 해보자, 어차피 노면 뭐하나, 돈이라도 벌자 너는 게 쌓이고 쌓여 그렇게 10년이 된 거죠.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나는 혹시 생산직의 천재인가 하고요. 다들 중소기업 가면 망한다고 말하지만 정말 그 정도일까요? 대기업이라고 다를 게 있을까 싶습니다. 다 같이 사람 사는 곳인데 정치질, 권모술수, 이상한 사람, 좋은 사람, 힘든 일, 어려운 일, 부당한 대우 등등 단지 다른 건 월급과 복지뿐이죠. 저도 10년이 지난 지금 시급자라 정확하진 않지만 실수령으로 약 한 달에 한 300언저리 정도 받습니다. 2014년 입사했을 때는 세전연봉 한 1800 정도? 불지옥 금연공장에서 반쯤 불탄 상태로 와서 그런지 그땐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금연공장에 있을 때는 언제 끝나는지 퇴근 시간 기약도 없고 하루에 연속 32시간 근무도 하고 쌍코피 터져가며 한 120, 130 정도 받았는데 하루 10시간 하고 이 정도면 할만한 거 아닌가 했죠. 월급도 생각해보면 2014년부터 10년 동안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턴가 늘 비슷해졌습니다. 대한민국은 월급이 오르면 세금도 함께 오르는 기적의 마법에 걸렸거든요. 최저시급도 오르는데 왜 실수령은 안 오르는 걸까요? 물론 다른 훌륭하신 분들 영상처럼 몇 년도에 몇 퍼센트 이런 그래프 짜란 하면서 그럴듯한 분석 장면이 나오면 멋있겠지만 저는 수능 수학에서 0점을 찍은 인재 출신이라 그런 계산은 못합니다. 수포자들은 고개를 드십시오. 수학 0점 맞아도 사실 사는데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돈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돈은 어떤 가치나 교환을 위한 도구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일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대한민국 인구가 5천만인데 일일이 비교하며 살면 피곤해서 어떻게 삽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월급의 크기가 아니라 내 인생에 전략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회사의 월급은 제 전략을 실행하기 위한 병참기지 같은 겁니다. 여기서 물자와 병력을 모으고 그걸 바탕으로 자신만의 전략을 펼치는 거죠. 전략이 있으면 희망이 생깁니다. 희망이 있으면 힘든 일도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중소기업이냐 대기업이냐 보다 그런 자신만의 전략이 있는 사람이 빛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인생의 주인이 된 사람들이죠. 저도 그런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만 쉬운 일은 아니죠. 쉬운 일이었다면 세상에는 불행한 사람들은 전부 없어졌을 겁니다. 아무튼 오늘도 에바에 타고 목표를 센터에 넣고 스위치를 반복합니다.
어느덧 퇴근입니다. 하루 종일 물자와 병력을 모았으니 이제는 제 어설픈 전략을 실행할 시간입니다. 사람의 진짜 꿈이라는 게 월급쟁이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꿈은 꿀 수 있죠. 수학은 0점 맞았지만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누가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제 인생이니까요. 제가 선택하고 제가 책임져야죠. 맨날 남 탓하고 살기엔 우리의 인생은 너무 아깝습니다. 어떻게 살든 인생은 영원하지 않고 끝은 옵니다. 그러니 망하면 어쩌나 고민하지 말고 아르바이트 하던 스케쳐스를 신던 일단 나아가 봅시다. 잘 안되면 어떻습니까? 어차피 잘 되든 안 되든 우리는 다 죽습니다. 걱정할 게 있나요? 그러니 오늘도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이제 오늘도 제 발을 지키느라 고생한 스케쳐스 운동화에도 휴식을 줘야겠군요. 그럼 내일도 목표를 센터에 놓고 스위치.